이 유명한 공리주의 철학자 존 스튜어트 밀에 대해서, 되게 이분도 할 말 많은 사람이지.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고, 이분은 정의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나 보자. 정의는 공적 이익과 공동선을 실현하는 것이, 실현하는 것이다. 공리, 선생님이 공리는 두 가지, 한자로 보면 두 가지라 그랬지, 그치? 지금처럼 공적 이익, 공공성, 공적 이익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런 개념도 될 수 있어. 이익을 쌓는다. 얘는 뭐야? 유용성, 효용성의 개념이야. 그치? 얘는 공적 이익에 대한 부분이고. 그래서 유틸리티의 개념이야. 이건 유틸리티의 개념. 응? 선생님이 이게 그러니까 유틸리티의 개념은 주로 이제 사회적, 경제적 개념이겠지, 그지? 응? 근데 이게 정치적인 개념으로 보면 어, 공적, 공공복리 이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지. 정의는 공, 공적 이익과 공공복리와 공동선을 실현하는 것이다. 자, 이 사람이 뭐라 그래요? 정의는 인간의 원문에 있는 걸 발췌한 거야. 인간의 가슴 속에 있는 단순하고 본래적인 기능이 아니라, 보편적인 어떤 개념이 아니라 특정한 도덕적인 요구에 대한 이름이다. 도덕적 요구에 대한. 이것은 집합적으로 보면 사회적 공리성의 규모에 있어서 더 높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공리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지. 다른 것들보다 더 중요한 의무이다. 사회적 효용, 사회적 공리, 사회, 이 공리주의가 현대 자유주의 사상에서 의의를 갖는 게 뭐라 그랬어? 사회의 이익, 공리를 표면 위에 딱 떠올렸다는 거야. 개인의 자유에서, 그지? 처음으로. 그게 되게 중요한 거지. 전체, 다수의 이익을 되게 중시했다는 개념이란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리주의가 사상이 굉장히 음, 비난을 받고 있는 이유는 뭐야? 그 사회 전체 이익을 위해서 불가피하게 소수의 불이익도 감내할 수밖에 없다는 어떤 사상을 정당화시켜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래서 평가절하된 건데 사실은 굉장히 서양 철학 사상사에서는 굉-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사상이야. 자, 공리주의 철학을 대표하는 학자인 밀은 천재라 그랬지. 이분도 아주, 아주 논리적인 사람, 논리, 논리 철학자야, 논리 철학자. 정의를 에 대해 설명하면서 사회적 효용, 소셜 유틸리티의 개념을 제시했다.
그는 정의에 관한 각각의 주장이 지니는 도덕적 요구보다, 우리 정의하면 법적, 정치적인 생각을 해서 도덕적이어야 되고 이런 개념이 크잖아. 사회적 공리가 상위에 더 위에, 위의 개념이고, 따라서 사회적 공리, 효용, 공리라는 상위의 도덕적 요구는 그 어떤 요구보다 더 신성하고 더 구속력이 강하다고 주장했다. 이걸 지금 시각에서 보지만 그때 시각에서 보면 굉장히 또 획기적이지. 밀은 정의라는 것은 그렇게 하는 것이 옳고 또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나쁜 것이 될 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이 우리를 향해 자신의 도덕적 권리를 주장할 수 있게 하는 것이기도 하다라고 말하면서, 이게 무슨 뜻이야? 정의는 절대적인 강제력을 띠는 동시에 의무의 영역이기도 하다는 거야. 그래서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할 수 있고 뭐 이런 개념이 들어요. 얼마나 무서운 개념이야. 그는 또한 권리 개념에 대한 새로운 해석으로 공리라는 원리의 우선성을 재확인하고 그와 동시에 각자에게 그의 것을이라는 정의의 핵심 계열의 위상을 되살려놨대. 그치? 각자에게 그의 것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큰 틀을 봐. 밀은 받아들이는 쪽의 권리를 정당화함으로써, 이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야. 우리 받아들이는 쪽의 권리를 정당화함으로써 타인에 대한 배려, 즉 자기 헌신의 도덕성을 발휘할 의무를 정의의 영역으로 끌어냈다. 이게 굉장히 혁신적인 거지. 우리는 그동안에 뭐라 그랬어? 예를 들어서 음, 윤리적인 측면에서 거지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봤어? 거지를 도와주고 가진 자가 못 가진 자를, 가난한 자를 도와주고, 이건 뭐야? 주는 쪽에 권리잖아. 그치? 강자의 권리잖아. 레비나스 같은 철학자는 타, 그것이 타자의 윤리에 위배된대. 폭력이래. 그것도. 우리가 폭력 이런 것들도 물리적인 것만 생각하지 마. 응? 엄마가 공부 안 해 그러고 막 뭐라 그러는 거, 이런 것들도 다 폭력이야. 응? 그 예를 들어서 그 거지가 보헤미안, 아주 자유로운 영혼이야. 응? 그런 사람한테 저 불쌍하다고 준다. 이것도 가진 자의 어떤 일방적인 생각 아니냐는 거야. 그지? 타자 입장에서 보면 거, 거지가 그를 거부하고 됐네 이 사람아 그럴 수도 있는 거고. 그지? 그 얘기야. 그러니까 우리는 무슨 얘기냐면 정의도, 정의의 원칙도 어떤 권리 측면에서 보면은 권리 측면에서만 강조됐다는 거야. 그래서 주는 쪽 또는 뭐 이런 권리만 그래. 근데 의무 받아들이는 쪽에 입장 바꿔서 생각도 해봐야 된다는 거야. 그지? 타자 이거 말 되잖아. 그지? 이거 타인에 대한 배려. 우리가 타인의 배려, 우리가 가난한 사람을 약자를 돕고 뭐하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도 <clears throat> 어떤 폭력적인 거고, 그 사람들에 대해서 타자의 입장에서 타, 타자를 생각하고 그럼으로써 우리가 희생을 하고 이런 의무가 있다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정의의 개념은 권리의 개념, 내가 내 정의, 내가 응당 나의 몫을 찾고 받아야 되고 이런 개념보다 타자, 나도 중요하지만 타인들도, 타자들도 중요하다는 거지. 이걸 확장하면 뭐야? 사회적 약자에 대한 어떤 배려가 있어야 되고. 다 그래서 이런 개념들이 다 뭐야? 아까 존 롤스의 사상 이런 것들도 이런 밀의 생각, 이런 생각에서 다 확장 발전하는 것들이란 말이야. 밀에 의해서 각자에게 그의 것을이라는 계율의 내용은 확장이 된 거지. 어떻게? 그런 이런 개념은 각자에게 그의 것을 이라는 거. 타자를 위해서 나의 것을, 나의 것을 일부 뭐 도네이션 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거잖아. 그지? 응? 근대적인 의미에서 이 계율은 자신의 소유권에 관한 주장이었다. 그러나 밀에게 있어서 이 계율은 자신의 소유권에 관한 주장을 뛰어넘어서 자신의 행위와 관련되는 모든 사람의 행복의 총량을 증대할 수 있는 희생까지 포함하는 거야. 내가 예를 들면은 뭐 뭐야 이 요새 유명한 음식이 뭐냐? 하여튼 하여튼 자가 초코바를 하나 먹고 있고 막 그래서 배불러. 아, 효용 가치가 우리 막 배우지, 그지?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 막 가지, 그지? 아무튼 그걸 떠나서 근데 나는 벌써 이미 효용이 다 채워졌든지 내 초, 이 내가 갖고 있는 건 효용성을 넘어간다든지 좀 부족하더라. 근데 내가 효용, 내가 갖고 있는 효용이 일이라 그러면 없는 사람한테 그게 삼이다, 사다, 오다 그러면은 일부러 희생을 하는 거. 이거 사회 공, 공리를 위해서, 전체의 복지를 위해서 바람직한 거 아니냐. 굉장히 센세이션한 거잖아. 지금 생각으로 하면 안 돼, 그지? 응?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행복의, 전체 행복의 총량은 늘 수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한 희생은, 그러한 희생은 기꺼이 감내하는 게 정의롭지 않느냐. 그 얘기야. 말되지, 그지? 간단히 말해서 타인을 위한 자기 희생 역시 각자의 몫이 되는 것이므로 미래 논의에서 각자에게 그의 것을이라는 정의의 계율과 공리 원칙은 일치한다. 참 뛰어나지, 그제? 공리주의가 주장하는 최대 다수 최대 행복 원리가 실현될 수 있다면 현대사회에서 불평등은 훨씬 완화될 것이다. 그러니까 정의는 지금 어느 순간에 이렇게 아리스토텔레스, 루소, 밀로 넘어가면서 근대로 넘어가면서 정의의 문제는 정치적이고 뭐 이런 문제에서 지금 경제적인 문제, 불평등에 대한 문제 완화 이쪽으로 넘어가고 있지 지금, 그제? 분배 정의에 대해 쪽으로. 그런데 공리주의는 현실적으로 실현되기 어렵고 그 원리에 내재한 문제점에 대한 공격 또한 만만치 않다. 인간 본성이 공리의 원리를 실천하기에는 너무 나약하고, 그지? 사람들은 좀 이기적이잖아. 동시에 양심적인 사람조차 행위의 방향을 결정하는데 혼란스러운 경우가 많기 때문이다. 사실 공리주의 원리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심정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이상이다. 그러나 밀 자신이 부분적으로 인정한 것처럼 인간의 현실은, 현실 속의 인간은 행위자의 판단을 언제나 공리주의적 이상에 적합하게 이끌지 않지, 그지? 아니, 내가 배고파 죽겠는데. 응? 인간 본성 나오잖아. 뿐더러 실제 현실에서 도덕적 구속력을 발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뿐 아니라 행복의 총량을 위한 자기 헌신이나 자기 희생 의무는 자칫 심각하게 개인의 자유를 위협하거나 기본적인 인권을 박탈할 수 있다. 예컨대 아홉 사람의 행복을 위해 한 사람을 희생하는 일이 행복 총량을 증대할 수 있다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것은 얼마든지 정의로운 행위가 될 수 있어. 이게 문제인 거지, 그치? 과연 이러한 일이 정의로울 수 있을까라는 물음은 상식적인 도덕에서조차 용납되기 어렵다. 무엇보다 공리주의는 현존하는 자유민주주의 정치체제, 즉 개인의 자유를 최우선 가치로 가정하는 정치체제와 화해할 수 없다. 그러니까 공리주의가 참 묘한 위치에 차지한 거야, 이게. 응? 이런 문제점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공리주의가 생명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게 공동선, 가치를 지향한다는 점. 다시 말해서 공리의 바탕을 둔 정의가 도덕성의 중요한 부분이고 또 구속력도 강하다는 점 때문이다. 공공성이 되게 중요하잖아. 그지? 응? 공동선에 대한 부분. 그런데 공리주의는 역설적인 상황을 만들어내곤 한다. 공리주의가 출발하게 된 배경을 돌이켜보면 그것은 근대적 분배 정의가 초래하는 심각한 불평등과 빈민의 고통을 문제 삼으면서 그 대안으로 강구된 것이었다. 그러나 현존하는 자본주의 체제가 재화의 총량을 지속해서 증대함으로써 빈민에게도 편의와 쾌락을 확산할 수 있다면 무슨 말이야? 우리 옛날에 불과 이십 년 전에 삼십 년 전에 우리 지디피와 지금 지디피, 그치? 옛날에 일 인당 개인 지디피가 아, 선생님 학교 다닐 때는 막 뭐 몇천 불 뭐 이렇겠지? 근데 지금은 이만 불에서 삼만 불 가고 있잖아, 그지? 사회가 확 달라진 거지, 그지? 어? 응? 그럼 전체적으로는 윤택한 거지, 그지? 응? 그러니까 지금의 문제는 뭐야? 빈곤에 대한 부분은 없어졌는데 불평등의 문제는 더 심각해진 건 그 핵심은 뭐야? 상대적인 박탈감이 더 커졌다는 얘기지, 그지? 남은 외제차 몰고 다니는데 난 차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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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차 몰고 다니고. 선생님, 저는 경차 아무 이상이 없죠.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 그지? 응? 실제 현대 자본주의 사회는 공리주의 원리에 반하는 심각한 불평등을 용인하면서도 사회복지 체제를 촘촘히 하면서 빈민의 심각한 고통을 어느 정도 줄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양쪽에. 이런 상황이라면 애초에 공리주의가 의도하는 바가 결과적으로 근대적 분배정의의 주장을 정당화하는 배경이 될 뿐더러 오히려 그것을 강화하는 결과를 낳게 된다. 말하자면 공리주의가 공동선의 극대화라는 정의의 평가 기준을 강조하는 한 공동, 사회 전체 이익, 공동선은 증대하면서도 정의롭지 않은 사회는 얼마든지 존재한다. 이거 이해되죠? 굉장히 중요해. 공동선은 증대하는데 정의롭지 않, 불평등 완화되는. 지금 우리 사회가 딱 이, 이거잖아 지금. 그치? 이 모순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응? 공동선을 증대하면서도 정의롭지 않은 사회가 존재하는 사실, 이것이 오늘날 공리주의 사상이 처한 모순된 역설이다. 이해되죠? 어느 정도. 그치?
해악의 원리라는 개념이 유명한 개념이 있어. 밀은 만인이 자유롭게 행복을 누리는 상태를 최대 행복의 상태라고 부르면서 개인은, 이게 해악의 원리는 자유 개념에서 법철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야. 그래서 얘기를 합니다. 개인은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한 행복해질 권리가 있다고 강조했다. 밀은 그는 인류가 개인적으로든 집단적으로든 어느 누구의 행위에 간섭하는 것이 정당화되는 유일한 이유는 자기보호이다. 이거 뭐야? 자기보호, 자기보호, 자기 자력구제, 자기방어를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한테 하지마 이런 간섭을 할 수 있죠. 그 외에는 어떠한 경우에도 <coughs> 타인의 자유를 간섭하면 안 된다는 거야. 즉 다른 사람에게 어떤 위해를 가하지 않는다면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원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자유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그는 자유론에서 개인의 자유는 해악의 원리, 타인을 위해하는 원칙이라는 말이야. 해악의 원리를 따라 최대한 개인의 자유는 허용될 수 있어야 한다. 해악의 원리란 타인의 최대 행복 상태의 이념에 어긋나는 행동을 했을 때만 그것이 촉발하는 자유에 간섭해도 된다는 생각이다. 이를테면 다수가 소수의 자유에 간섭하는 것은 그 자체로서 부당한 억압으로 간주되지만 어떤 인물이나 조직이 자신에게 위해를 가하는 경우에 있어서 개인은 그에 맞서 대항할 자유가 있다는 거야. 그치? 이 자유론의 핵심이야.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밀은 대중과 여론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독재를 배격하고, 이게 지금 현대 민주주의의 가장 큰 문제지. 그치? 다수의 폭력, 여론 가지고. 개인의 자유와 다원주의를 옹호했다. 이를 위해 그는 일차적으로 자신과 관련된 행위와 타인과 관련된 행위를 구분했다. 그러면서 타인과 관련된 행위에 있어서 타인의 자유와 부, 부딪히는 것이 그 한계이고, 오로지 그런 상황에서만 국가의 개입이 허용된다는 거야. 이해되지 무슨 말인지? 더불어 그는 개인의 자유를 위해 어떠한 경우에도 견해와 토론의 자유가 제한돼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이 해악의 원리는 법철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란 말이야. 이게. 응? 자유의 개념에서. 다, 무슨 말이야? 타인한테 위해를 하는 경우는 뭐야? 자기 보호를 위한 경우에는 없다는 거야. 그지? 자기 방어. 이거 이해되지, 그지? 어떠한 경우에도 간섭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자유주의 사상의 가장 기본적인 근간이야. 그지? 응? 근데 현실은 이러지 못하니까 이제 문제인 거고. 그지? 정의가, 정의의 원칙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